남자입니다. 나이가 40을 바라보고 있지만 지금껏 괜찮다고 생각하신 배우자 감이 없어서 만나면 헤어지곤 했어요. 무조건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하는 결혼은 하고 싶지 않아요. 인성도 봐야 하고 나와 말이 통하는 분을 만나고 싶네요. 저는 을목일간입니다. 연간. 시간에 큰흥 무토 무토가 있고 시간에 큰 불도 있습니다. 지지에 보면 시지 술토일지 사화월지 오화 그리고 년지 진토 목화토 삼상격입니다. 세 가지 오행으로 이루어진 특수격 사주입니다. 언제쯤 만날 수 있나요? 인품이 괜찮으신 분요.
네, 선생님 사주는 격이 높은 특수격 사주이십니다. 그래서 목화토 삼상격을 더욱 굳혀주면서 들어오신 분이어야 선생님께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격이 있는 분이 들어오셔요. 2027년 정미년인데요. 그때 시지 술토에 미토 여자분이 들어오셔서 술미 파살로 충돌하면 술토 지장간 안에 숨어있던 신금이 튀어나와서 자식까지 보는 경사스런 해가 됩니다. 2027년이 좋은 분과 결혼하룬입니다.